아, 맞다. 그 카톡알림은 간단 명료한 걸로 추가해드릴까요, 여러분들? 너무 옛날 거 쓰시는 분들은 옛날 걸 쓰는 것 같아서. 흐에 어떠냐고요? 있잖아. 빻자희 카톡 알람음이요?
전 만우절 선물 주신 거 따서 만들었.
빠차이요? 카톡. 이거요? 아, 진짜 정말 형. Welcome to 견스튜디오. 구독하셨나요? 진짜 본인도 고통받고 싶고 같이 듣는 상대도 고통받고 싶게 한다면 빠차이로 오빠 한 번 하면
짜히.
이거나.
되는데 괜찮아? 빠차이로? <clears throat> 오빠. <laughs> 어? 어? 뭐라고? 밖에서 쓸 수 있게 달라고요? 아, 사실 그걸 생각한 거긴 한데 우리 미몽이 울음소리 녹음해가지고 줄 수 있었으면 진짜 좋겠다.
아이크.
그지, 미몽? 그지 않아요? 미몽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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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잤어? 미몽? 양 한 번만 해주면 안 도망가지. 미몽? 어이구, 기지개 펴. 아이고, 좋아라. 미몽아, 카톡은 하나만 만들자. 어? 하게 해줘. 미몽? 절대 대답 안 해. 절대. 잠깐만, 나 미몽이 울음소리 좀 녹음 한 번만 해볼게요. 아이, 무거워. 미몽, 미몽, 야옹, 야옹, 야옹. 다시. 따따. 귀여워. 뭔가 아쉬운데. 다른 거 보내줬다고요? 저한테요? 뭘요? 뭐야 이게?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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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 으악. 이건 뭐지? 까똑, 까똑, 까똑. 아.
아이크.
주세요 주세요 그거 좋아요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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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화해.
다시 녹음해보자. 미모? 미모? 밥 먹었어? 미모? 됐나? 미모? 아닌데. 너무 멀어. 모르기 너무 귀여운데. 그죠. 찐텐으로 빡친 것 같다고? 이거는? 둘 다 싫어하는 건데. 아닌데 이건 안 싫어하는 건데. 이거 말고 좀 전에 불렀던 거. 다시. 미모? 응? 한 번만. 한 번만 더. <laughs> 싫어. 싫대. 어? 잘 됐다. 잘했어. 귀엽다. 아, 고양이 털 미쳐 진짜 입에. 다 싫어하는 거야. 근데 너무 죄책감 쌓인다. 약간 카톡음 친오빠 카톡 왔다고 던져주는 듯한 귀찮은 말투로 야 하는 것도 좋다고? 예? 야. 카톡 연속으로 하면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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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는 거 아니야? 너 잃고 가능하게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정도로 해드릴까요? <gasps> 대박, 카톡음! 이 정도? 너무 현실 고증인가?
우리 집 고양이 침대에서 자다 스피커에서 미몽이 울음소리 듣더니 깨서 무릎에 올라와서 주위 둘러보다 여기서 자네요. 야야야야야.
레알 깼잖아, 찍찍. 어쩌라고요. 이거 안드로이드 카톡음으로 어떻게 만들어요? 확장자를 mp3로 하라고? mp3로 저장 안 했는데. 됐다 됐다 됐다. mp3로 저장했어. 내가 한번 써보고 괜찮으면 님들한테도 드림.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? 넌 내가 찾아볼게요. 설정, 알림, 알림음. 이게 뭐야?
그래서 주절.
야! <laughs> 놀래라 이씨. 야, 이거 많이 쓴다고? 야?
라고 해도 돼?
내 거라고 해도 돼?
어디 폴더 안에다가 mp3야? 컴으로 연결해서 미디어에서 오디오로, 아, 연결을 해야 돼? 해서 들어가서 뭐 이걸 다른 폴더에다 옮겨야 된다고? 너무 귀엽다. 라소나 언니한테 카톡 좀 보내줘봐. 들어보게. 카톡 한 번만 보내줘. 응? 왜 소리가 안 나? 해명해. 다시 보내줘. 귀여워. 또 보내줘. 귀여워. 근데 이거 카톡 알람은 이걸로 해놓으니까 흥매가 되게 불안해하네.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 녹음할게요.
응?
이거 어때? 괜찮지 않아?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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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뽀잉? 하는 것 같아. 음? 이런 느낌이야? 음? 완전 별론데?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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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됐다. 저장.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먼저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이거 안드로이드 옮기는 거 되게 편하네. 어떻게 하냐면 내 파일을 들어가서 오디오를 들어가요. 그러면은 거기에 카카오톡 다운로드, 나는 카카오톡으로 보냈거든? 뭐 다운로드 같은 거 들어가서 그냥 받은 파일을 손가락으로 꾹 눌러. 그 다음에 이동을 누르고 뒤로 가기를 누른 다음에 내장 메모리를 들어가서 이동하기. 그러면 생기는 것 같아. 아이폰이구나. 아이폰은 어쩔 수 없지. 응? <laughs> 라소나 부탁해요. 응? 괜찮은데? 응? 괜찮지 않아? 물게 아니냐고? 아닌데? 짜인데? 응? 라떠나 다시. 응? 괜찮은데? 라떠나 연속으로 30개 정도만. 응? 보내고 있니? 응? 이모티콘 연타 오지게 한다고? 응? 왜 하나만 올리냐고? 응? 응? 응?
아이쿠.
니 집에서 물개 키우냐?
괜찮네. Good. 이거 빻자희 같다고요? 응? 이게? 응? 어?
이게 빻자인데. 빻자희 목소리 구분도 못하는 거 실망스러워. 오빠.
이것도 같이 올려드릴까요? 제가 투게더에다가 올릴게요. <laughs> 이 영상도 보실래요?